자, 이제 서로 눈치 싸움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어, 먼저 내네요.
꼬부기 선수 성격이 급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게임은 차분합니다. 야, 어, 또 돌진 덱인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돌진대. 네.
와우.
어?
오! 아, 주피터킹 선수 이거 안 맞아도 되는 한 방인데 사실
자, 네, 미러전 느낌.
지금 미러 덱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런 거 맞는 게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서 승패가 크게 영향을 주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어, 어, 때립니다.
다크 프린스?
다크 프린스도.
어!
오!
두 대?
어, 많이 때렸어요.
그쵸. 이러면 한 대 맞고 한 대 때렸죠.
예.
어, 근데 이거 지금 배틀램?
어.
이게 더 아픈데요?
자, 아, 야, 이거 감전 안 쐈으면, 네.
과연? 와! 감, 그쵸. 기가 막힌 플레이 나왔죠, 또.
야, 꼬부기 선수.
와, 어떻게 저런 플레이가 나오죠?
이거 감전 안 썼으면은 배틀램 돌진 데미지 안 들어갔습니다.
좀 완벽하게 계산된 플레이가 나온 건데, 와.
네. 와, 지금도 만약에 감전을 썼으면 지금은 또 들어갔겠죠.
그쵸. 와.
야,
와, 이거 진짜 오늘 꼬부기 선수 일 내나요?
나 이거 진짜 대어를 잡을 것 같은데요. 지금 시청자분들 감전 센스 무엇? 이야, 엄청납니다. 하지만 지금 타워피는 또 비슷합니다. 역시 주, 예, 주피터킹 선수.
네, 아직 몰라요.
어느새 또 타워피를 천육백까지 막 떨어뜨려 놨나요?
그쵸. 이거는 좀 더 봐야 되고,
<laughs> 네.
일단 미러 덱이기 때문에 양 선수의 자존심도 조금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또 미러 덱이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누가 막 유리한 것 같다가도 뭔가 코스트가 한번 살짝 벌어지면은 순식간에 뒤집어집니다.
그쵸.
미러전은.
어, 지금 굉장히 주피터킹 선수 센스 있게 얼굴 내면서 그 인드 살려줬죠.
야, 이러면서 또 타워 사거리 밖에서
그쵸. 지금 굉장히
야,
아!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하는데, 와,
fireball. 야, 저 인페르노 드래곤.
저희, 저 인드 뭔가요, 저거, 저거.
임페
오, 히어로인데요?
<laughs>
인드 지금 장수하죠.
야.
이러면서 코스트가 좀 벌어졌, 어?
와, 지금 방금도 배틀램 먼저 내고 도둑 어디 가나요?
도둑, 실수, 실수했어, 실수.
아,
자자자, 박히네요. 타워 돌진 데미지 들어가고요. 자, 왼쪽도 들어가죠?
와, 근데 주피터킹 선수 지금 예술적인 판단력이, 네, 그쵸.
순간적으로 판단을
네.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라 모르겠다 왼쪽으로 가자 <laughs> 플레이 나왔죠.
바꿔서.
야, 이게 두 선수들이 반대쪽 찌르기라면은 뭔가 항상 옳은 선택이 됩니다.
<laughs> 그쵸. 시-,
저희가 반대를 찌르면은 코스트 낭비가 되거든요.
마치 실수도 큰 그림인 것처럼.
네, 와, 정말 뭔가 이 게임을 그려나가는 능력들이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와, 근데 어느새 또 킹타워 피가 천팔백이 남았죠?
어, 그러게요. 이거 지금 한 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경기인데, 이거 정말 시-, 이거는 실수하는 쪽이 져요.
네. 이야. 네, 이거 뭐 타워피 중요한 게 아니고 먼저 코스트 벌어져서 러쉬 당하는 쪽이 그냥 타워 한 번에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주피터킹 선수의 그 인드 한 마리가 흐름을 완전 바꿨거든요, 완전.
네. 네. 어, 예술이었죠. 만약에 이 엠브이피 게임을 뽑는다면은 만약에 주피터 킹 선수가 이기면 그, 에, 어, 어, 아, 들어갔어요?
어, 배틀램? 와, 배틀램 들어갔어요.
어어?
네, 어, 지금, 어.
다크프린스.
어, 다크 프린스 잡혔고요. 야, 순식간에 또 피, 타워 피 절반으로
피가 또 역,
그쵸.
줄였습니다.
역전이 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요.
야, 정말 클래스가 있다 보니까
양 선수 진짜 이건 돈 주고 봐야 돼요. 이런 경기는 정말 그쵸.
아, 공짜로 보는 게 네, 정말 이득입니다.
무릎 꿇고 경건하게, 경건한 자세로 봐야 되거든요.
야, 이런 게임을 라이브로 볼 수 있다는 게 운, 행운이죠, 행운.
네.
자, 그리고 가르네요, 유닛을.
아, 지금 양 선수
야, 이 가, 네.
한쪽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 양쪽을 지금 계속 정신없게 두드리면서 한쪽이 빈틈이 보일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야, 이런 양쪽 코스트 분배하는 게 정말 감각적이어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음, 맞아요.
자, 이러면, 어, 지금 꼬부기 선수 약간 이득 봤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지금 꼬부기 선수 기회 잡았어요.
아,
아,
아, 주피터킹 선수 센스가
이야, 여기서 또 얼굴로. 와, 엄청납니다.
어? 그, 그 위치 아닌가요?
와.
열리, 열리라는 그 위치?
아까, 예. 아까 그 인페르노 드래곤 다시 살아났나요?
아, 네.
엄청난데요? 와, 지금 주피터킹 선수의 이 인페르노 드래곤 이 트레이드 카드가 될 것 같은데요?
저 혼자서 다 하고 있죠, 지금?
자, 자, 하,
어, 지금,
어,
쳤습니다. 두 대,
어, 지금 킹타워.
어, 여기, 여기.
세 대. 오, 킹타워 피 천 남았어요.
어, 오른쪽
어,
어, 오른쪽.
도둑 한 대.
야, 이거 정신 없습니다.
와, 지금 보는 저희도 정신이 없는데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선수들도 지금 머릿속이 아, 이거 비길
킹타워도. 야, 자, 자,
와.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이거 정말 모르겠습니다.
야,
이거 비길 수도 있어요.
이게 돌진 덱은 사실 무승부가 잘 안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코스트 정말 한 이 코스트만 벌어져도 밀려요, 그냥.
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지금 육 분 동안 끌고 가나요?
지금 양 선수 다 지금 <laughs> 조심하고 있어요. <laughs> 서로, 서로 이제 이쪽 타워에다 내고 있거든요.
네.
자기.
네.
거의 뭐 무아지경 <laughs> 상황인데.
와, 이게 진짜 엄청납니다, 선수들.
와, 지금 기회 잡았어요.
어.
주피터킹 선수. 기회 잡았어요.
야, 돌진 갑니다.
기회. Fireball, fireball 판단 너무 좋고요.
Fireball! 감전까지. 자, 근데 다크 프린스. 아, 얼굴.
아, 자, 이거 수비가 되거든요. 아, 양 선수 진짜 공수비가 완벽합니다.
자, 자, 자. 카드 나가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자, 이제, 이제 승부, 무승부 가려는 것 같네요, 꼬부기 선수도. 뒤에서 유닛을 살살 뽑는 게. 야, 이런 게임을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저 인드가 과연 오른쪽으로 가죠? Fireball로. 그쵸?
자, 오, 인드.
삼크? 어, 삼크?
어, 가능할 수도 있겠는, 아, 또 얼굴.
어, 삼크, 삼크. 어, Fireball.
Fireball.
어어어어어!
Fireball.
도둑 맞았어요. 도둑 맞았어요.
도둑, 잠시만.
자, 자, 아,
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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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붙었습니다. 한 대.
네. 삼 초, 이 초, 일
아, 한 대!
와!
초.
한 대!
와!
아, 이거.